승부는 속사다. 마지막까지 쓰러지지 않고 서 있는 쪽이 이기는 걸로 하지.
선배, 역시 결투는 안 좋았을지도 몰라요. 그게 저 사람 엄청나게 약해 보여요.
결투란 건 먼저 뽑는 쪽이 이기는 게 아니야.
네?
속사란 건 너무 빨라도 너무 늦어도 져. 뭐 보고 있으라니까. 아마도 저 녀석은 네가 생각하는 것만큼 약하지 않을 거다. 뽑아라. 뽑으라고.
싫어.
뽑아. 승부를 못하잖아.
싫다고. 이런 건 바보 같잖아.
그건 그렇지. 바보 같아. 승부는 조금 더 화끈하지!
대장님! 이런 데서 클러스터 미사일 따위 썼다간 이 마을 일대가 생포해야 한다고요, 대장님! 도망쳐!
처음부터 결투 따윈 흥미 없었다가! 즐겨보자고 휴머노이드 타이판!
크레이지하구만.
<laughs>
비겁해요!
예. 하루에 몇 번이나 죽을 생각이야, 신입. 잘 들어. 우리는 그냥 기자야. 헌병도 경호원도 아니야.
하지만...
앞으로 비겁하다는 말은 축복받은 놈들이 쓰는 말이다. 그것만은 기억해둬. 대답은?
네.
건물 안에 들어가 있어!
저 사람 아무도 말려들지 않게 하려고.
바보구만. 폼이나 잡고. 너랑 똑같이 제일 먼저 죽을 타입이야.
응? 어? 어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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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라?
설마...
총알 다 떨어졌었지.
거짓말이지?
바보 같은 놈!
총알! 누가 총알 좀! 22구경 총알 갖고 있는 사람! 아무나! 아무나!
왜 아무도 안 도와주는 거죠?
어?
아프다! 22구경!
이거 받으세요! 로자 씨가 준 거예요! 뭐야?
총알! 총알! 캐치!
한 발뿐이야?
가난한 모양이라.
고마워.
맞을 것 같냐?
끈질기네. 아!
두고 보자!